안양시가 매입한 옛 농림축산검역본부가 주민 편의 공간으로 바뀝니다. 남아있는 건물들을 올해부터 내년까지 철거하고 주민에게 개방할 공간을 조성할 예정인데요. 시청사 이전을 포함한 구체적인 복합 행정타운 건립 계획은 시간이 조금 더 걸릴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창호 기자의 보도입니다.
안양시가 지난 이천십 년 천이백구십이억 원에 매입한 옛 농림축산검역본부입니다. 시는 이천십팔 년 주민에게 주차장과 공원으로 일부만 개방했으며 검역본부로 사용했던 건물은 예전 모습 그대로 남아 있습니다. 시민들과 정치권에서는 안양시 청사가 이전할 때까지만이라도 주민 편의 공간으로 제공해야 한다고 요구하고 있습니다. 그동안 부지 활용 방안을 찾아왔던 시는 지난해 검역본부의 담장을 허물며 주민 편의 공간으로 조성하고 있습니다. 올해부터는 건축물 철거도 진행할 예정입니다. 안양시가 사들인 옛 농림축산검역본부 부지에는 예전에 사용하던 건물이 그대로 남아있는데요. 시는 올해와 내년에 걸쳐 건축물을 모두 철거할 예정입니다. 시가 안양시의회에 제출한 자료를 보면 올해 십칠억 오천여만 원을 들여 건축물 열한 개 동을 철거하고 주차장 백칠십사 면과 운동장 한 곳을 조성할 예정입니다. 내년에는 백억 원을 들여 나머지 석면 건축물 열여섯 개 동을 철거하고 주민 편의 공간으로 조성할 계획입니다. 동시에 시청사 부지에 입주할 앵커 기업이 결정되면 행정복합타운의 규모와 기능에 대해서도 구체적으로 검토할 방침입니다.
기업 유치 언제 정도 가능하다고 생각되십니까?
오늘 하반기에 공모 절차를 밟고 있습니다. 지금 예, 착실히 용역 회사에서 잘 진행하고 있습니다.
네. 지난 일 년 반.
한편 안양시 청사 부지에 입주할 앵커 기업을 선정하기 위한 전략 수립 용역은 오는 구월 완료됩니다. 용역 결과에 따라서 하반기에는 입주기업 공모도 진행할 예정입니다. Btv 뉴스 이창호입니다.